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다 그지같이 못 살고 가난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했던 거라고. 이게 무슨 멀쩡한데 일본이 그냥 갑자기 나타나서 사악하게 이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객관적으로 볼 시각을 볼 필요가 있다고. 근데 이렇게 안 보려고 하죠. 그리고 언제 정대협이 조선 사람들에 의한 포주라던가 그 위안부 할머니 납치, 강간 이런 거에 대해 얘기하나요? 안 하지. 왜? 모르긴 몰라도 그거랑 이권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 그런 포주의 자손들이 아마 민주당의 왼쪽에 국회의원 같은 거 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얘기는 의도적으로 삭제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왜? 옛날 때 노무현 대통령 때 반민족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친일파 부역자들 한번 색출한다고 했다가 포기한 적 있죠? 왜? 민주당 내에 친일파가 너무 많은 거야. 그때 자유한국당인가? 새누리당인가? 뭐라고 불러야 돼? 하여튼 그쪽 애들을 조직했다고 법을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지네 쪽이 치명타를 먹게 생겼어. 그래서 지들이 스스로 포기한 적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친일파가 나올 때, 즉 여기서 얘기한 제가 얘기한 친일파라는 거는 매국노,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 개념으로서의 친일파는 전라도에 무진장 많았어요. 왜 전라도에 많은 줄 아십니까? 그 사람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 조선시대는 농자천하지대국, 아, 농자천하지대본. 조선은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해서 그 통치 이념을 기반으로 해서 농경 기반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의 지도자들은 왕을 포함해서 모든 사대부들이 토지를 보유하고 있었고 그 토지로부터 나오는 쌀, 수확물을 가지고 운영되는 경제 시스템이었어요. 그랬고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의 산지인데 그 칠십 퍼센트의 산지 중에 농사를 제대로 지어서 쌀을 수확할 수 있는 지역은 전라도, 충청도, 경기도, 황해도 이쪽 우리나라의 서쪽 부분이라고. 경상도 이런 데 아니에요. 강원도, 함경도 이런 데 아니야. 이런 데는 소외받는 지역이에요. 물론 경상도 지역에서도 농사가 가능했던 안동, 대구, 김해 이쪽은 농사 기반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거기 좌빨이 많습니다. 대구 빨갱이, 김해 빨갱이 많잖아요. 왜 그래? 거기 농사 지을 땅이 있거든. 근데 전라도에 있던 그러한 대지주들이 일제시대가 들어오면서 일제와 타협을 한다고. 응? 물론 거절한 사람들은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했지만 남아있던 사람들은 타협을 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부역자가 돼요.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나라 국회의원 중에도 제주도라던가 아, 그 전라도 이런데 어, 토지 많이 가지고 지주계급으로 살다가 일제랑 부역해가지고 꿍짝꿍짝했던 놈들 무진장 많잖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민주당에 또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거고, 가진 게 많은 사람은 안전을 원합니다. 사회가 변형될 때 안전을 원해. 왜? 그래야 자기 자산을 지키니까.
조선이 끝나고 일제 침략, 일제 식민지 시대가 넘어가던 이 변혁의 시기에 조선의 기득권자들, 기득권자들 누구야? 어디에 기득권자가 존재해요? 토지를 가지고 있는 자가 기득권자예요. 토지를 가지고 있는 자가. 그 토지가 대부분 어디에 몰려 있어? 전라도. 경상도에도 있긴 있어요. 그게 어디야? 김해, 대구. 그래서 거기 대구 빨갱이, 김해 빨갱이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우파는 경상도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상도 쪽에서 빨갱이가 나오는 지역 하면 꼭 김해, 대구 이런 데 나오잖아. 그래서 그렇다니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지역이라 그래요. 그 외 나머지 전라도. 전라도가 제일 많죠. 그 다음이 충청도고 그 경작지 비율로 본다면 전라도가 가장 풍부하잖아. 그래서 전라도 지역은 초기 구한말 시대에 항일 투쟁도 많이 했습니다. 왜? 조선의 독립을 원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조선 왕조와 계약관계로 싸바싸바해서 갖고 있는 이 토지들이 주인이 조선의 고종에서 일본 천황으로 바뀌니까 자기네들이 갖고 있던 이 기득권이 날아갈까봐 조선이 제도가 유지가 되길 원했기 때문에 싸운 거지요. 그래서 전라도 지역에서 항일 투쟁이 많이 일어났지요. 왜? 그건 기득권들에 의한 자기 기득권을 지키는 투쟁이었으니까. 근데 조선은 망해버렸고 시대의 운이 다해서 일제가 들어왔는데 이제 사회가 어떻게 돼요? 안정이 된 거죠. 조선은 쓰러졌고 일본이 새로운 주인이 됐어. 어쨌든 사회는 안정된 거예요. 기득권자는 무엇을 원한다? 안정. 따라서 초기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멸문지화를 당하던 뭐라도 망했지만은 그 당시에 눈치를 보고 주춤주춤했던 세력들은 일본으로 주인이 바뀌고 확실하게 한반도의 지배 질서가 정착되니까 죄다 일본에 붙어버린 거지. 친일파의 숫자도 당연히 전라도에 많지요. 이게 현실 아니야? 이거 절대 얘기 안 하잖아. 절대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쟤네들이 얘기하는 친일파라는 대상은 누구냐? 대부분 일본이 갑오경장, 갑오경장 때 신분제를 철폐해버립니다. 노예 해방을 시켰다고. 왜? 조선이 유교적 이념으로 해서 농경 기반의 경제 시스템을 갖고 갔는데 이게 기득권 세력이었다고. 일본의 입장에서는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해야 됐기 때문에 한반도를 공업화시켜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을 식민지하는 걸 원치 않았다. 왜? 골치 아파요. 돈 들어가. 어. 무슨 뭐 조선을 뭐, 뭐 인권을 사랑해서 이런 거 아니야. 그냥 돈 들어가. 싫어. 그랬었는데 어쨌든 식민지가 되지요. 안중근이 총을 쏴서 죽이는 바람에 식민지가 돼버렸는데 식민지를 삼고 나서 러시아의 남진을 막아야 되니 조선은 근대화가 필요한 겁니다. 농업국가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대화를 시킨데, 근대화를 시킨다는 건 뭐예요? 결국 공장을 지어야 돼. 공장을 지어서 대포를 만들고 총을 만들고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노동 인력이 전부 다 구조선의 기득권 세력의 토지에 묶여 있어. 노비로. 그러니까 노예 해방시켜버린 거야. 마치 링컨이 남북전쟁 이기고 나서 남쪽에 면화산업하는 흑인들을 노예 해방시키듯이. 왜? 그 노동력이 필요한 거거든. 그 노동력이 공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공장으로 들어가야만 무기 생산을 해서 일본이 만주를 점령하고 러시아군하고 싸울 때 필요해. 병참기지가 되는 거예요. 일본 본토에서 만들어서 배 타고 넘어오려면 너무 느려. 전쟁할 때 총알이 필요하고 대포가 필요한 이 긴급한 상황에서 무기 조달을 제때 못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그러면서 그 인력이 어디로 갔느냐? 함경도, 평안도로 간 거예요. 왜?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는 북한 쪽이 지정학적으로 유리하거든. 북한 지역을 산업화시켜버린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일제가 끝나고서 육이오 전쟁이 날 때 남한군이 북한한테 막 파죽지세로 밀렸던 이유가 일제 때 만들어 놓은 모든 생산 공장이 대부분 북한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 북한이 근대화가 된 거예요. 그것도 정말 아니라죠? 아이러니하죠? 조선시대 때 그렇게 조선인들이 차별했던 사람들이 함경도와 평양 사람입니다. 거기는 농사도 안 되는 지역이야. 어, 잘 안 돼. 춥고. 그래서 맨날 어? 그 멸시했던 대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일제시대 때 어디 볼까? 자, 여기 여기. 의병항쟁을 보시면은 전라도 쪽에서 무진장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평안도와 함경도 가면 어떻게 돼요? 별로 없죠? 잘 안 일어나죠? 어. 왜 안 일어났어? 조선시대 때 소외받았던 지역이거든. 여긴 농사도 안 돼요. 근데 뭐란 얘기하죠? 우리 그 속담에 평양기생은, 아, 그 평양감사도 지 싫으면 그만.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평양감사라는 건 좋다는 말이거든, 지금. 좋다는 말이에요. 평양기생 유명했거든. 미인들이 많다. 즉 뭐다? 조선시대 때 함경도와 평양은 가서 여자들 섹스 파트너로 삼는 이거 정도로밖에 생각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 의병항쟁 지도를 보십시오. 구함, 의, 보여주세요. 의, 의병. 일제가 쳐들어왔는데 저쪽은 항일투쟁을 안 합니다. <laughs> 왜? 조선이 뭘 해준 게 있어. 조선이 뭘 해준 게 있냐고. 항일투쟁 안 해요. 왜? 동기부여가 되지 않아. 내가 왜 싸워야 되는데? 아니, 나를 이렇게 내 딸을 데려다가 어? 평양감사들 기생으로 데려가고 어? 첩으로 데리고 가고 이런 그 기득권층들을 위해서 내가 왜 싸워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어떻게 됐나? 일본 애들이 들어와서 근대화시키더니 신분제를 철폐해버리네. 그래 조선시대에 그렇게 차별받던 평안도와 함경도 지역에 공장을 지어요. 일자리 창출을 해. 그리고 공장에서 일해서 돈을 벌면 그거 다 어, 네 거야. 너 가져. 세금만 제대로 내. 이렇게 된 거예요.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일본이 왜 북한을 개발했어요? 러시아의 남진을 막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군수병참기지화한 겁니다. 무기 생산을 해서 무기 공급을 하는 그걸로 쓴 거예요. 그러면서 그 루트로서 필요한 노동력들을 남쪽 농경지대에서 대따라 북쪽에다 옮겨놓은 거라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바로 산업화 세력이 됩니다. 일제가 멸망당하고 북한이 공산화가 되면서 북한에서 일했던 많은 그 자본가들이죠. 자본가들이 북한 쪽에 많았어요. 왜냐면 일본이 그 지역을 개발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기에 있던 공장을 운영했고 자본가들, 기술자들, 다 이런 사람들이 부르주아 계급이라 그래서 탄압당하니까 대한민국 남쪽, 남한으로 망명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근대화가 빨라진 거예요. 정주영서부터 해서 북한 출신 사업가들 많죠? 네. 왜 북한 출신 사업가들이 우리나라 남한에서 성공했을까? 왜 남한 출신 재벌들보다 북한 출신 재벌들이 상당히 많을까? 그거는 일본 때문이에요.